연구소 회계자료 열람 날짜가 확정이 됐어요. 법원에서 12월 9일자로 가세연 재무제표, 영업보고서, 주주총회 의사록, 사채 원부 이 네 가지를 열람 등사할 수 있다는 결정이 공식 송달이 된 겁니다. 변호사님, 회계사님, 장사의신 직접 가세연 본점으로 갑니다. 영상도 찍을 거예요. 거기 가서 있는 서류 싹 다 받아야 되고요. 만약에 서류가 없잖아요. 그럼 없는 대로 또 문제를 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방문 전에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낼 겁니다. 세이야, 형이 내용 증명 보낼 거니까 바꾸서 마음의 준비를 하길 바랄게. 제가 갑자기 방문하면 김세의가 맨날 하는 그 레퍼토리 있죠. 그날 휴무였다. 지금은 자료가 없다. 영업 준비 전이었다. 책임자가 없다. 그래서 자료를 못 줬다. 라는 얘기를 할까봐 내용 증명을 먼저 보내고, 받든 말든 상관없어요. 보내는 순간부터요, 상대가 회피하면 그 자체가 증거가 되는 겁니다. 내용 증명은. 자, 또 우리 형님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우리 세이가 열람을 막거나 안 보여주면 어떻게 되냐. 아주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법원에서 나온 거예요. 근데 안 보여준다. 그 순간부터 간접 강제 신청이 들어갑니다. 그 얘기가 뭐냐면, 우리 세이가 쯔양 얘기 한 번이라도 하게 되면 하루에 1,000만 원씩 물어야 된다라는 그런 조항이 있었잖아요. 똑같습니다. 저도 만약에 세이가 이걸 안 보여주잖아요. 그럼 그때 바로 또 고소 들어갑니다. 하루에 1,000만 원씩 때리는 강제 조치, 간접 강제 신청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항고심 제가 또 가잖아요. 거기에서 결정적인 약점이 될 겁니다. 저는 지금 다 얘기해주고 있어요, 세이한테. 그러니까 서류 완벽하게 준비해 놓으라고. 즉 보여줘도 안 보여줘도 세이는 좆되는 겁니다. 이걸 바로 외통수라고 하죠, 형님들. 뭔 말인지 아시죠? 자, 어때요? 절대 못 빠져나간다는 얘기입니다, 형님들. 제가 얼마나 철저하게 준비했는지 알아요? 이 주문이 그 결정문이란 얘기예요. 채무자는 이 결정을 송달받은 날의 3일 후부터 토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60일 동안 영업시간 내에 채무자의 본점, 채권자, 은현장 또는 그 위임을 받은 대리인, 변호사, 세무사에게 별지 1 인용 목록 기재 각 서류를 열람 등사, 사진 촬영 및 이동식 저장 장치로의 복사 포함을 하도록 허용을 하여야 한다! 라고 판사님이 땅땅땅땅땅땅 때리셨습니다. Let's go!
내가 제일 잘 나가. 음주운전 내가 제일 잘 나가. 세이호 세이호 세이호호호 세이호호호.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.